안녕하세요, 수암입니다. 요즘 한겨울이라서 밖으로 나가기 망설여지는데요. 오늘은 추위를 무릅쓰고 묘를 쓸 수 있는 음택지를 찾아 나서봤습니다. 차를 세워놓고 위성사진에서 살펴본 곳으로 올라가려 하니 잡목이 우거져 있는데요. 예전에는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곳으로 올라다녔던 것으로 보입니다만 농사를 포기한 지 꽤 되었는지 지금은 잡목이 빽빽하게 자라고 있어서 목적지로 올라가기 힘이 들었습니다. 잡목과 잡풀을 헤치고 어렵게 올라왔는데요. 이곳에 약간 완만하고 넓은 땅이 연계가 되어 있는데요. 밭처럼 되어 있는 이 땅이 산 지번인 것을 보면 산줄기 끝자락에 약간 완만하고 넓은 땅이 연계가 되어 있는 곳을 개간해서 밭을 일구어 먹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바로 뒤편에 기붕한 산뿌리는 둥그런 금성체 형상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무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겹겹이 뻗어 내리는 산줄기를 지향하고 있는데요. 저 산줄기는 애백꽃자락이고 저 애백꽃자락이 조안산이라 할 수 있는데요. 대체로 무난합니다. 그리고 좌측 가까이 뻗어 내리는 산줄기가 든든하게 감싸고 있고 또한 우측 가까이 뻗어 내리는 산줄기가 포근하게 감싸는 형상입니다. 그러므로 사세를 모두 갖추어서 열이 맺힐 수 있는 외부적인 요건을 갖추었습니다. 지금은 잡목과 잡풀만 무성한 것을 보면 이미 농사를 포기한 버려진 땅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이곳에 혈이 맺혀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었는데요. 혈이 맺힌 앞으로 돌출된 산줄기는 바로 앞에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즉 용진이 됨으로써 설기가 될 염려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살펴봤을 때 흠이 거의 없는 명당의 면모를 갖추고 있는 숨어 있는 길지가 아닌가 싶습니다.